엄마 그게 뭐야?
생강.
생강도 키웠어? 화분에?
생강 네 뿌링이가 얼마치를 우리 벌어주나 한번 봅시다. 어허.
생강 냄새 난다.
어유, 이거 삼남자 엄마는 손이 금손이라더니 진짜 금손인가 이거? 아니 화분이 터질라고 해. 막 이렇게 꽉 조여가지고. 이 맛에 농사 짓는 건가 봐.
<laughs> 엄마 그게 뭐야?
뭐겠어? 맛있게 해 먹을 수 있는 보물단지지.
보물단지라고?
얼었나? 어머, 흙이 얼은 거 아니야?
그게 뭔데?
생강.
생강도 키웠어? 화분에?
엄마가 사다 먹고서 화분에다가 이렇게 네 뿌리를 사다가 먹고 있는데 밖에다 놓고 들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게 촉이 텄어.
심으려고 해서 심은 게 아니네?
그래서 갔다가 꽂아놔봤어. 다들 생강 농사를 잘들 짓길래 이거 얼은 거 아니야? 얼었네. 아이고 진작에 캘걸. 이것도 고기 삶는데 넣으면 좋다고 해서 내가 그냥 폭 덮은다고 덮었는데 뭐야 이거 생강도 얼은 거 아니겠지? <laughs> 아이고 뭐야 이거.
돌인데 돌? 부서진다.
생강 네 뿌링이가 얼마치를 우리 벌어주나 한번 봅시다. 어허.
생강 냄새 난다.
안 얼었어, 안 얼었어.
생강도 재배 이제?
내년엔 조금 사다 심어봐야겠어. 근데 이 뿌리도 이거 다 고기 삶을 때 나오는 게.
생강 뿌리야 그거? 뿌리가 많이 내려가네 생강이.
와, 이거. 어유, 이거 삼남자 엄마는 손이 금손이라더니 진짜 금손인가 이거? 웬일이야 세상에. 이거 한 10,000원어치만 사다 심으면 시커 먹겠는데? 와, 꽤 많이 들었는데?
그렇네.
아니 화분이 터질라고 해. 막 이렇게 꽉 조여가지고. 이 맛에 농사 짓는 건가 봐. 겉에만 얼었지 생강은 안 얼었네. 도구는 되지 않을까? 이거 11월 달에 화분에서 이거 며칠 덮어놨는데 화분에서 생강을 캤습니다. 와, 이거 도구는 너끈히 나왔네.
생강은 한 근이 몇백 그램이지?
400g? 야, 우리 이거만 해도 고기 삶고 다 먹을 수 있는데? 일하니까 생강이 6근에 10,000원씩 이렇게 싸니까 우리가 농사가 잘 된 것 같아. 참네, 화분에서도 이렇게 생강 농사를 짓다니 <laughs> 너무 신기해.
화분에다가 생강 키워본 소감이 어때?
누가 들으면 거짓말이라고 하지 않아? 무슨 내뿌랭이 심어서 이렇게 나냐고 했는데, 이제 생강을 심으면 몰라서 이제 요렇게 요렇게 심었거든? 이렇게 심어야 되겠어, 이렇게.
아, 좀 더 넓게?
가을에 김치 담을 때 사러 가려고 그러다가 여길 와서 뒤다 보니까 요렇게 삐졌길래 지금 이렇게 세 덩어리를 따다 먹었거든.
이미 그럼 캐 먹은 거네 또?
캘라고 애쓰지 않아도 되게 요렇게 들어 얹혔더라고, 이렇게. 야, 이만해도 김장 실컷 하겠는데?
그렇네. <laughs> 화분에다 심어서 김장하면 되겠네 내년에는.
아이, 내년엔 밭에다 조금 심어야지. 생강 처음으로 심어봤는데 생강이 이렇게 또 잘 되는 건 내가 처음 봤네.
화분에다가 생강 6뿌리만 심으면 김장할 거 나오겠어요. 텃밭 하시는 분들. 제가 올해 여기다 심었는데 여기다가 4뿌랭이 심었더니 아주 여기 꽉 차게, 그러니까 여기 2개만 심어보세요. 2동이만 심으면 김장할 거 잡술 거 나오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